네, 어머니가 술에 좀 많이 의지를 해가지고 알코올 중독이었거든요.
음. 음. 음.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술을 마시고 이제 저녁에 밤에 오면은 이제 막 시끄럽게 이제 난동 부리고 이제 아, 아버지랑 이제 싸, 싸우시고 이제 그러는 소리를 이제 맨날 듣다 보니까 진짜 집에서 뛰쳐나가고 싶었는데 집에 나가려고 하니까 오히려 어머니께서 그냥 얼른 집에서 나가라고 했는데 그 말들이 뭔가 저한테는 왜 뭔가 가족이랑 연을 끊고 그냥 빨리 그냥 그런 소리로 들려가지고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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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나가겠어.
그런 말들 때문에 이제 못 나가고 그때부터 거의 은둔해가지고 한 이십 대 초반에 거의 날렸거든요.
음. 음. 음.
뭔가 거기에서 머물러 있는 느낌인데 나이는 먹으니까 아무것도 한 것도 없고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뭔가 초라해 보이기도 하고 열등감들이 많이 밀려오면서 그런 생각들 때문에 잠을 못 자기도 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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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화나기도 하고 뭔가 감정 기복이 되게 심했어요.
음, 음. 음.
이십 대 초반하고 거의 한 사 년 하면은 이제 한 팔 년 정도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제 또 은둔을 하게 되면은 뭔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사실 어, 편할 때가 있기도 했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게임 같은 것도 하고 이제 영화나 보거나 하면은 남들이 일할 시간에 그러고 있으니까 뭔가 아무 생각 없을 때는 좋았는데 점점 이제 밤낮이 바뀌고 나서 뭔가 그 생활에 대한 뭔가 회의감이 막 되게 많이 들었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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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뭐 하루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로 하겠습니다. 응, 보겠습니다. 정훈.
아, 엄마 또 취했다. 조용히.
써야지.
훈이 너. 훈이 너! 너 이리 나와. 저리 가! 훈이 너! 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싫어. 안 가.
저리 가!
안 가. 내가 가나 봐.
저리 가! 야, 야, 너 이제 다 컸어.
언제, 언제 스무 살이 됐어?
어? 어. 야, 너도 행복한 줄 알아. 다른 집 애들은 아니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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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집 애들은 안 이런다고. 좀 나가라고. 야, 야, 야!
나의 미래는 어떨까? 생각을 해볼까? 미래? 나의 일 년 후는 어떨까? 생각을 해볼까? 나는 뭘 하고 싶을까? 생각을 해볼까?
게임만 하냐? 어? 야, 훈, 좀 일어나봐.
생각을 해볼까?
좀 일어나봐. 일어나 보라. 어우.
나의 미래는
시끄러 죽겠어. 이십 년 동안 시끄러 미쳐버릴 것 같아.
그러니까 나가라고. 나가서 자유롭게 살라고.
그래?
야, 다른 집 애들 보이지도 않냐? 어?
어? 일곱 시다.
배부르고 듣다 왔으니까 진짜.
일어나야지.
나가.
어?
야,
학교 가야겠네. 어? 알바 가야겠다.
안 보여?
어? 수업 들어야지. 어? 이렇게. 벌써 두 시야. 또 뭐하지? 다녀왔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어, 어. 하, 열심히 살았다.
나가지 뭐.
생각 속에서 이렇게 해볼까?
가족? 가족이 뭔데?
가족?
가족. 아, 누나도 있었지.
사실 편해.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는 거. 머릿속에선 다 할 수 있어. 일 년 뒤에 나는 더 괜찮은 사람일 거고, 오 년 뒤에 나는 돈이 많을 거고, 십 년 뒤에 나는 행복할 거야.
행복? 행복. 행복한 순간?
행, 행복 공장?
뭐 언제였더라?
공장? 공장? 행복? 행복? 공장? 이게 무슨 말이야? 행?
이제 얼음땡을 할 건데요.
네?
얼음땡 해보셨죠, 어렸을 때? 얼음땡을 할 거예요. 근데 너무 뛰시면 안 되고 빠른 걸음으로 제가 술래면 제가 잡으러 갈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잡히겠다 싶으면
얼음!
어?
아, 얼음! 자, 세 분 가위바위보 하시고 세 분 중에 한 분 술래.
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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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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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무런 계산 안 하고 목적도 없이 이유도 없이 우리는 왜 얼음땡을 하고 있는가? 와! 내가 술래인데! 얼음! 지나가세요.
그만할게.
이 나이에 얼음땡을 하고 있어! 돈도 안 되는데!
얼음!
열한 시입니다.
네.
네.
취침하시겠습니다.
예. 이 시간에 자는 거야?
내가 잘 수 있을까 모르겠네.
한창 때인데.
명상이라도 해볼까? 근데 왜 이렇게 피곤하냐?
기상입니다.
내가 잤는지 안 잤는지 나도 모르겠지만 일어나라고 하니까 일어나.
아침 일곱 시예요.
해가 있을 때 눈을 뜬다는 거.
아,
해가 질 때 잠을 잔다는 거.
아, 공기 좋다.
내가 남들처럼
정훈, 루틴을 지켜. 밤 열한 시. 음, 아침 일곱 시. 밤 열한 시.
생각을 끊어내고 또 끊어내고 끊어내고.
아침 일곱 시. 이 루틴 지켜야 돼.
어,
여기서
어,
다시 돌아갈까 봐. 지켜보자.
어.
엄청난 걸 하지 않아도 돼. 열한 시에 자서 일곱 시에 일어나는 거. 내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거. 그거면 돼.
실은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지만 난 나는 격렬하게 했어.